안녕하세요. 마이웨이입니다. 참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짙은 빨간색의 하락장이 계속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루하루 진행되는 속도가 매우 빠르다고 느껴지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금요일에 FTX가 어떻게 마무리되느냐에 따라서 연말 산타랠리가 달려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 FTX가 어떤 선택을 할지 조만간 나올 것으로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금요일 밤에 바로 FTX가 어떤 선택을 했는지 우리는 알게 되었어요. 결국 FTX가 파산을 하기로 한 것인데요. 보시면 이 FTX뿐만 아니라 FTX US, 알라메다 리서치 등 134개의 계열사도 함께 파산 절차에 들어갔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계열사도 많아서 그 후폭풍이 얼마나 될지 정말 감이 안 오는데, 그런데 이번 파산 신청은 챕터 11이라고 해가지고 회사를 그냥 청산시키는 게 아니라 회사를 살리는 게 목표인, 그래서 회생 파산 신청으로 한 거예요. 그렇다면 마지막엔 누군가가 이 FTX를 인수를 할 수 있다라는 그 희망은 남겨둔 것으로 볼 수 있어요. 아직 섣불리 예단하기는 좀 어렵지만 처음 인수를 고려했던 바이낸스도 이 FTX가 회생 절차를 거치면서 많이 후려쳐진 싼 가격에 이 FTX를 인수할 가능성도 어느 정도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일단 이것은 좀 더 상황을 지켜보고 이야기를 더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금요일에 파산 신청을 했는데 또 토요일에는 정말 설상가상으로 이 FTX에 예치해 있던 암호화폐들이 해킹당했다라는 소식이 들렸어요. 그런데 이게 또 충격적이게도 내부 직원들의 자작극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이런 증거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이 목요일에 이 CPI 발표로 반짝 반등을 했지만 또 금요일에는 파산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연일 계속 하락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이 16,000달러도 위태위태한 상황입니다. 아침에는 이 16,000달러가 잠깐 깨지고 지금 살짝 또 반등을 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16,000달러를 지키는 것도 정말 힘겨워 보입니다. 결과적으로 FTX가 파산 신청을 했기 때문에 그 후폭풍의 영향으로 앞으로 추가적인 더 하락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고 보여져요. 이것을 보시면 제가 예전에도 한번 보여드렸던 건데요. 이것이 지난 5월, 6월에 이 폭락장 때 비트코인 차트 일봉을 보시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보시면 지난 5월 초쯤에 루나와 이 테라가 불안하다는 소리가 퍼지더니 급기야 이 스테이블 코인이었던 테라가 1달러가 무너지면서 이 루나까지 급격하게 폭락하는 사태가 발생을 했어요. 그래서 5월 초에 시작을 해서 5월 중순쯤에 이 루나 테라 사태가 절정에 이르게 됩니다. 그리고선 보시는 것처럼 약 한 달 동안 횡보를 했어요. 지금 이때가 5월, 6월이니까 시간이 꽤 흘러서 이 루나 사태와 셀시우스, 3AC 붕괴가 동시에 일어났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루나 사태가 처음 터지고 나서 약 한 달 정도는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횡보하는 구간도 보시는 것처럼 대략 한 10% 내외에 이런 움직임이 계속 있었어요. 그러다가 6월 초에 이 암호화폐 대출 플랫폼인 셀시우스가 유동성 부족 이야기가 계속 돌더니만 급기야 입출금 중단하는 사태가 발생을 했고, 또 얼마 뒤인 6월 중순쯤에는 이 3AC까지 파산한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이때 이 비트코인 가격이 17,500달러까지 떨어지면서 연저점을 찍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이 과거로 비추어 볼 때 하나의 대형 사건이 일어나면 그 파급력으로 이런 후폭풍이 몰려오는 데까지는 한 달 정도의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때는 대략 한 달이라는 시간이 걸렸지만 이번에는 더 짧거나 더 길어질 수도 있어요. 아무튼 이 얘기는 이번 FTX 사태도 이것을 시작으로 해서 당분간 다른 거래소나 다른 암호화폐 기업 혹은 코인들이 무너지면서 이런 연쇄적인 업체 붕괴와 비트코인 가격 폭락이 나올 가능성도 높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제가 며칠 전 영상에 이 2018년도 하반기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그때도 공교롭게도 이 비트코인 가격 폭락이 11월 달부터 나왔고, 지금은 이 암호화폐 산업 전반에 대한 신뢰의 금이 갔다면 이때의 폭락은 이 비트코인에 대한 신뢰가 부족한 시기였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11월 14일에 이 하락한 이후로 보시는 것처럼 약 한 달 동안 계속 떨어지면서 가격은 반토막이 났고, 그 이후로 이 떨어지기 직전인 이 6,000달러 선까지 다시 올라오는 데까지는 거의 6개월이 걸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FTX의 파산으로 당연히 2018년도에 이때의 움직임과 동일하게 가지는 않겠지만 비슷하게 갈 가능성도 높아졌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고 지금 가격에서 이렇게 반토막이 난다는 건 아니고 앞으로 약 한 달 전후로 가격이 빠지면서 진짜 바닥이 또 나오고 이런 상태로 이때처럼 몇 달간은 지지부진한 횡보를 보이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시나리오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마 이 구간에는 참 재미없고 많은 분들이 암호화폐는 이제 끝났다라고 생각을 해서 손 털고 나가시는 분들도 꽤 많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제가 절대 공포 조장을 하는 것은 아니고 이렇게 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졌다라는 그 가능성에 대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이 암호화폐 전반의 이 시장에 대한 불신의 기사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진짜 암호화폐 투자에 대해 이제는 포기를 해야 하는 것일까요?
오늘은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는 것보다 제가 이 남다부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데 한 회원님께서 작성해주신 이 글로 대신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해요. 11월 13일이니까 어제 밤에 한 회원님께서 올려주신 글인데 제목이 아직 한파 남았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악재가 다 터져야 바닥입니다. 라고 써주셨어요. 그래서 이 내용을 간략하게 제가 그냥 말씀을 드려보면, 이분 같은 경우는 2008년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에서도 수익을 내서 그 경험을 지금 말씀해 주시고 계신 거예요. 2008년도 이때는 당연히 이 코인 시장은 없었고, 이때가 한창 이 펀드, 특히 이 중국 펀드에 인기가 많을 때여가지고 이분도 중국 펀드에 가입을 했었다고 해요. 그래서 시드는 약 한 1억 정도 들어갔었고 20대에 번 모든 자금을 넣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금융위기가 닥치니까 가격이 말도 못하게 하락을 했고, 그래서 매일 새벽같이 일어나서 다우존스, 나스닥 지수 확인하는 게 일상이었다고 해요. 그러면서 하락이 너무 무섭고 이러다가 거지 되겠다라는 생각이 머리를 지배하고 있었지만 사실상 자본주의가 붕괴하지 않는다면 다시 상승할 것이라고 생각을 해서 죽기 살기로 추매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2010년쯤에 수익률 100%로 해서 약 2억 원을 만질 수 있었다고 해요. 그러면서 지금이 그때와 다르지 않다고 본다고 합니다. 진짜 모든 것이 절망에 다다를 때 다시 상승합니다. 지금은 새벽쯤입니다. 머지않아 동이 틉니다. 라고 말씀을 해주고 계세요. 그러면서 이분도 추가 하락을 보고 있고 12월 달에 13,500달러에서 분할 매수를 하겠다라고 이렇게 자신의 계획을 밝혀주셨고, 그런데 이것은 이분의 예상과 계획인 것이고 여러분이 이것을 참고하시라고 제가 이 글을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그러면서 그 가격대가 올지 안 올지 모르지만 기계처럼 매수할 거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아무쪼록 지금 힘들다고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마세요. 투자 세계는 개미들의 피와 살을 뜯어먹고 다시 상승합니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자신의 친구분 얘기를 해주세요. 보시면 비슷한 시기에 친구는 러시아 펀드에 가입을 했는데 결국 마이너스 70%에서 해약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친구는 아직까지도 연락이 안 된다고 해요. 결혼자금, 여자친구 혼수자금까지 다 털어 넣었는데 모든 걸 포기하고 그냥 잠수 타버렸다고 합니다. 참 이런 것을 봐도 이 투자의 실패가 얼마나 인생에 또 큰 영향을 미치는지도 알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카페의 한 회원분께서 올려주신 이 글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렸는데요. 저의 말보다 이런 지난 경험에서 나온 이런 글들이 더 큰 힘이 되고 영향력도 미칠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 글뿐만 아니라 많은 회원분들께서 서로의 경험을 공유하면서 이 카페를 통해서 힘을 내고 계세요.
일부러 저는 이 남다부 카페에 제가 글을 많이 올리지는 않고 있어요. 왜냐면 이 카페에 제가 주가 되는 것보다 회원님들끼리 서로 소통하고 이야기해야 조금 전에 저런 글들도 많이 올라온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제 생각을 쓰고 공유하는 채널은 이 텔레그램 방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이 남다부 카페는 회원님들이 주가 돼서 서로 의견을 공유하는 것을 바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상황이 힘든 분이 계시다면 카페에 오셔가지고 서로 의견도 공유하면서 이 힘든 시기를 함께 이겨나면 훨씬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모두가 지금 현재 힘든 시기입니다. 하지만 언제나 그래왔듯이 모든 힘든 시기는 다 극복하고 일어섰어요. 암호화폐 시장 역시 그럴 것입니다. 망할 시장이었다면 진작에 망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진짜 지금부터 앞으로의 얼마 동안은 내가 이 시장에 살아남느냐 아니면 포기하느냐를 결정되는 시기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항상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부자가 되는 길, 마이웨이.